자, 유니트 단어 읽어볼게. Firefighter, firefighter, 소방관. Manager, manager, 관리자, 매니저. 자, 원래 manage 하게 되면 관리하다. Manage, manager. 자, manager인데 여기 A인데 거기 manager E처럼 발음이 되지? 지금 강세가 여기 있어서 보통 강세 받는 데만 제 발음이 나고 나머지는 약간 schwa 발음이 돼. 그래서 manager, manager 약간 강세 없는 발음으로 하면 돼. 그래서 manager. 그리고 manage도 마찬가지. Manage 관리하다. 전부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manage는 관리하다, 간신히 해내다. Practical 실용적인, 현실적인 practical. 자, practice는 무슨 뜻? Practice는 연습하다 라는 뜻도 있고요. 그다음에 관행이란 뜻도 있죠. 관행. 그냥 이제 규칙적으로 하는 거. Informative, informative. 유익한, 정보를 주는. 자, 얘랑 비슷하게 생긴 것 중에 information 있지. Information. 이게 정보야. 정보. 그래서 informative 라고 했을 때 유익한, 정보를 주는 이란 형용사가 돼. Ive가 붙으면 형용사가 됩니다. Necessary, necessary, 필수적인. Electric, electric, 전기의, 전기를 이용하는 electro, electronic, electronic, 전자의, 전자. 전기 안에 있는 거 있잖아. 전자. 그다음에 vehicle, vehicle은 차량, 탈 것 이란 뜻. 그다음에 calm, 요 L 소리 안 나죠? Calm, 잔잔한, 고요한. Silent, 여기도 L 소리 안 나죠? Silent. 아, 나네. Silent, 조용한, 말을 안 하는. Common, 흔한, 공통의. Uncommon 하면 흔하지 않은 이란 뜻. 그 다음에 similar, similar to랑 짝꿍. 그래서 뭐뭐와 란 뜻의 to. 이거 전치사 to입니다. 그래서 다음에 명사 와야 돼. 뭐뭐와 비슷한. 그는 나랑 좀 비슷하다. He's similar to me 라고 얘기하면 되겠죠. 그래서 일단 유닛 2 오늘 해볼게. 유닛 2. 이번에는 주어 동사 보어. 자, 보어가 무슨 뜻이야? 보어는 말 그대로 보충 설명하는 말이구나 라고 이해하면 돼. 보충 설명, 보충 설명 나와 있지? 그래서 주어랑 얘가 근데 주격 보어거든. 그래서 이 주어랑 같다 했을 때 말이 되면 돼. 그래서 여러 가지가 있지만 기본이 되는 명사, 대명사, 형용사, 보어를 먼저 알아보자. 그래서 주격 보어이기 때문에 명사, 대명사, 보어는 주어가 누구, 무엇이라고 설명하는 말. 그래서 이렇게 같다 했을 때 말이 되어야 된다고. 그래서 볼게요. His name is Jake. 그의 이름은 뭐다? Jake이다. 그럼 Jake는 누구야? 그의 이름. 일치하니? 응, 일치해. 이렇게 보면 돼. 그의 이름은 Jake야. He is a firefighter. 그는 소방관이야. 소방관 누구? 그죠? 이것도 일치해? 응, 일치해. The boy is a good swimmer. 그 남자아이는 수영을 아주 잘해. 자, 수영을 잘한다라고 말할 때 영어로는 진짜 수영 선수라는 의미가 아니고 수영을 잘한다라고 말할 때 이렇게 명사로 표현하는 경향이 있어. 그래서 우리는 수영을 잘한다, 뭐 영어를 잘한다라고 하지만 우리는 그냥 영어로 is a good English speaker라고 하거나 is a good dancer, is good singer 이렇게 얘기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good swimmer. One of the brothers is a manager in a bank. 한 명, 그 형제들 중에 한 명이 is a manager. 은행 매니저야. 그럼 매니저, 은행 매니저는 누구야? 그 형제들 중에 한 명. 그다음에 형용사도 올 수 있어. 그러면 설명하는 거야. These mobile apps are practical and informative. 이 모바일 앱은 실용적이고 정보를 준다. 유용하다. 이 모바일 앱들은 실용적이고 정보를 준다. 그럼 실용적이고 정보를 많이 주는 거 어느 거? 이 모바일 앱. 그다음이요. Batteries are necessary for electric vehicle. 배터리는 are necessary. 필수적이야. 필수적인 거 뭐? 배터리. 네, for electric vehicle. 전자 탈 것, 전기 탈 것에서 배터리는 필수적이야. 자, 부사는 보어가 절대 될 수 없어요. 명사 보충 설명할 자, 지금 형용사랑 부사. 형용사랑 부사가 뭔가를 꾸며주는 수식어라고 해. 형용사 아니면 부사가. 근데 형용사는 누구만 꾸며주냐면 명사만 꾸며줘. 명사만. 부사는 명사 빼고 다 꾸며줄 수 있어. 근데 이제 주어는 명사겠죠, 당연히. 그래서 주어를 꾸며주려면 형용사밖에 안 되고 부사는 절대 올 수 없어요. 자, 부사는 우리가 영어로도 adverb라고 하거든. 그래서 동사를 꾸며주는 애니까 자, 명사 빼고 다. 그러니까 이제 동사도 꾸며주고 부사가 형용사 꾸며주고 부사가 부사 꾸며주고 부사가 문장 꾸며주고.
그래서 the brave hero, 용감한 영웅. The hero is brave. 그 영웅은 용감해. 이렇게 밖에 쓸 수가 없어요. Bravely hero 하면은 이건 안 되는 거. The hero is bravely 이것도 안 됩니다. 어법상 알맞은 거 고르세요. 자, be동사 다음에 these songs, 이 노래들은. 자, 그럼 이 be동사인 경우는 특히 이거 두 개가 같다 했을 때 말이 돼야 되기 때문에 또는 여기 나온 형용사가 주어를 꾸며줘야 되기 때문에 these songs are soft 형용사가 와야겠지? 그래서 부드러운 거 뭐? 이 노래들은 부드럽다. 부드러운 거 이 노래. 명사를 꾸며주는 건 형용사만 와야 돼. And 그리고 and 같은 접속사는 항상 똑같은 것만 연결. 형용사를 연결했으면 형용사만, 동사 연결했으면 동사만, 동사에 ed 붙었으면 동사에 ed 붙여야 돼. 그래서 calm, 차분한. Everything in her garden was, 그녀의 정원에 있는 모든 것들은 was lovely, 사랑스러워. 형용사야지. 사랑스러운 거 뭐? 그녀 정원에 있는 모든 거. 그래서 be동사들도 다음처럼 보어가 필요해. 근데 이제 be동사가 대표적인 이제 보어가 오는 동사였고 다른 것도 있습니다. 자, remain, keep, stay. 남아있다, 유지하다, 뭐만 상태를 stay도 원래 머물다인데 뭐만 상태로 계속 있다. 그래서 유지하다 동사 대표적으로 유지하다 동사. 그 다음에 변하니까 되다 동사. 자, 첫 번째 be동사, 두 번째 유지하다 동사, 세 번째 되다 동사. become 되다, get도 여기서 얻다 아니고 되다, grow도 자라다 아니고 되다, turn도 돌다 아니고 되다, 가다 아니고 되다, come 오다 아니고 되다. 얘네 전부 다 되다라고 해서. 그 다음에 생각이나 느낌, seem 뭐뭐인 것 같아, appear 뭐뭐인 것 같아. 그러니까 여기는 뭘로 보면 되냐면 감각 동사. 주어가 뭐뭐처럼 보여, 눈으로 봤을 때 뭐뭐하게 보인다. feel 뭐뭐하게 느껴진다. sound 뭐뭐하게 들리다. 뭐뭐한 맛이 나다. smell 뭐뭐한 냄새가 나다. 자, 감각 동사는 다음에 꼭 형용사 보어만 와야 된다. The students kept silent during the exam. 그 학생들은 kept, kept은 keep의 과거형이지. 그래서 유지했어. Silent. 조용한 상태를 유지했어. 그 조용한 상태 유지한 거 뭐? 그 학생들. During the exam. 그 시험 동안. 그 다음이요. Autonomous driving will become common soon. Auto 하면은 자동이잖아. 그래서 자율주행. Autonomous driving 동사 will become. 자율주행은 될 것이다. 흔하게 될 것이다. 곧. Old bananas turn brown in color. Old bananas. 오래된 바나나들은 turn. 이때 turn은 돌다 아니고 되다. 갈색이 된다. In color 색깔에서. Look은 뭐뭐하게 보이다. sound 뭐뭐하게 들리다. 근데 해석이 부사처럼 해석이 돼.
근데 부사는 절대 보어 자리에 올 수 없어요. 자, 고르고 해석하세요. Her dress, 그녀의 드레스는 보인다. 어떻게 보여? 비슷하게 보여. 자, 우리말로 해석할 땐 비슷하게, 뭐뭐하게 부사처럼 해석되었지만 보어 자리는 절대로 부사가 오면 안 되고 형용사만 와야 돼. 그래서 similar. Similar 짝꿍 to라고 했지? 뭐뭐와 비슷해. 그래서 her dress 주어 look 동사. 그녀의 드레스가 looked 보였다. 어떻게 보였어? 비슷하게. To mine. Mine은 나의 것이란 뜻이지. 그래서 나의 것과 비슷하게 보였어. 그 다음요. Your voice 동사 sound 뭐뭐처럼 들린다. 이상하게. 자, 이것도 해석도 이상하게지만 형용사만 와야 돼. 너의 목소리가 sound 들린다. Strange 이상하게 들린다. Are you sick? 너 아프니? 오케이. 그래서 같은 동사지만 다른 문형에 쓸 수 있어. 예를 들면 make만 봐도 make 이 형식 있죠? 이 형식 make는 되다 동사. Make 만들다 아니고 삼형식 만들다지. 사형식 누구에게 뭐뭐를 만들어주다. 오형식에서는 시키다. 그래서 make란 동사는 2, 3, 4, 5형식 전부 다 될 수 있음. 그래서 다음에 뭐 어떤 형태가 오는지 문맥상 이제 해석해 보기. 그래서 마지막 Sandra was in the hospital. Sandra는 병원에 있었다. 자, 이거는 부사입니다. 부사구입니다. 그래서 이때는 있었다, 있었다고. 그다음에 여기는 부사구니까 문장 형식에 들어가지 않아. 부사. 그래서 이건 1형식 비동사고요. 그다음에 Sandra is fine. Sandra는 괜찮아. 괜찮은 거 누구? Sandra. 그래서 똑같은 비동사지만 얘는 1형식, 얘는 2형식. 오케이. 그래서 여기까지 끝.